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아이고, 갈 때가 다 된 건지. <laughs> 잘 하시게나. 아니, 그럼요. 근데 사장님, 아무리 급히 내놓으신 거라고 해도 너무 싸게 내놓으신 거 아니에요? 뭐 사실 저 좋은데 그래도 이렇게 싸게는. <laughs> 이 다 늙은 노인네가 이제 무슨 욕심이 있겠는가. 그냥 자네같이 좋은 사람이 사간다는 걸로 난 만족한다네. 아이, 아닙니다 어르신. 오히려 제가 감사드리죠. 그나저나 여기 터잡은 지도 오래돼서 젊은 사람들이 오거나 큰 돈을 벌지 못할 텐데 괜찮으겠는가? 아, 그 뭐 좋은 사업 수완이 하나 생겨서요. 목욕탕 뭐 계속 운영하다가 정 안 된다 싶으면 다른 걸로 하죠 뭐. 그래. 이 노인네가 괜한 오지랖을 부렸구만 그래. 에이, 아닙니다. 걱정스러운 마음에 하시는 말씀인데 오지랖이라뇨. 뭐 여튼 목욕탕을 운영할 거라면 자네가 반드시 알아야 할 것들이 좀 있네만. 네? 뭐 특별한 운영 방침이라도 있는 건가요? 부동산에서는 딱히 전달받은 내용이 없었는데. 뭐 큰 건 아니네만 잠시 시간 좀 내주게. 어느덧 목욕탕을 운영한 지 2달이 다 돼간다. 할아버지가 말해준 이상한 규칙들. 이상하고 당연히 말도 안 되는 소리들이었다. 마치 인터넷에 떠도는 괴담 정도로 치부하고 신경 쓰지 않았지만 우연의 일치인지 오늘 그 규칙들 중 한 가지 현상이 발생했다.
수도꼭지에서 검붉은 핏물이 나와도 당황하지 마십시오. 그가 식사를 마쳤다는 뜻입니다.
그가 누군지 모르겠다. 아니, 그가 누군지 알아도 수도에서 핏물이 나오는 게 이상한 거 아닌가? 당연히 수도관에 문제가 생긴 거라 생각하고 배관공을 불렀다.
뭐 특별히 이상은 없어 보이는데요.
그래요? 여태 괜찮았다가 갑자기 이렇게 빨간 물이 나오는데 뭐 녹물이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
아니요. 이것저것 다 검사해보고 꼼꼼히 살펴봤는데 아무런 문제 없었습니다.
아니면 이 전에도 이런 일로 여기 수리하러 오신 적 있나요?
이번이 처음이에요. 아, 근데 조금 이상한 게 있긴 했는데요.
네? 뭔데요?
이게 배수로가 따로 있으니까 원래는 이럴 일이 없기는 한데 이 수도관에서 머리카락이 나왔거든요.
머리카락이요?
네. 역류를 해도 있을 수가 없는데 한두 가닥도 아니고 좀 뭉탱이로 나왔어요. 한번 나중에 정밀검사 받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괜히 나중에 말 나올 수도 있으니까요.
아, 네.
일단 감사합니다. 배관공은 그렇게 돌아갔고 이 상황을 나는 이해할 수 없었다. 배관공의 말에 의하면 최근에 생긴 것이 아니고 오래 전부터 수도관에 엉켜있던 것 같다고 했는데 지금의 나로서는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다. 그리고 이상한 점이 한 가지 더 있다. 이렇게 수도에서 핏물이 나오는데 이곳을 이용하는 손님들은 늘상 있었던 일마냥 크게 신경 쓰지 않는다는 점. 대체 전 주인 할아버지가 어떤 식으로 운영해왔길래 손님들이 이런 말도 안 되는 상황에 컴플레인이 하나 없을 수 있지. 아무튼 배관공의 말처럼 빠른 시일 내에 정밀 점검을 해봐야 할 것 같다. 인생을 살다 보면 안 좋은 일들이 연달아서 일어나곤 한다. 그리고 그 시점이 나에게 지금인 것 같다. 엊그제 핏물이 나오는 일이 일어나고 어제 저녁 목욕탕을 마감하고 집에 가기 전 목욕탕 내부를 한번 둘러보았다. 겉보기에는 여느 목욕탕과 다를 것 하나 없다. 단지 조금 옛날 모습의 목욕탕일 뿐. 조용한 목욕탕에는 물방울이 떨어지는 소리만 울려 퍼질 뿐 그 어떤 소리도 들리지 않았다. 수도도 다 잠겨있고 물도 완전히 다 빠진 걸 확인하고 돌아서 나가려는 그때 어디선가 이상한 소리가 들려왔다. 딱딱한 무언가를 씹는 듯한, 아니 정확히는 뼈를 까드득 까드득 씹는 소리 같았다. 개들이 뼈를 씹을 때 나는 소리처럼. 조용해서 밖에서 들리는 소리를 잘못 들은 줄 알았다. 그 소리가 어디에서 들리는 소리인지 따라가 봤고 그 위치는 배수구 안쪽이었다. 마치 내가 자신의 소리를 듣고 있는 걸 아는 듯 배수구 앞에 다가오자 그 소리는 더 빠르고 커졌다. 어떻게 나는 소리인지, 왜 나는 소리인지, 어디서 나는 소리인지 아무것도 모를 그때 지금 이걸 어떻게 이해해야 하는 건지 도통 모르겠다. 꿀꺽. 저런 선명한 꿀꺽 소리는 만화나 영화에서밖에 들어보지 못했다.
그가 식사를 마쳤다는 뜻입니다.
머릿속에 갑자기 그 문장이 떠올랐다. 그는 누구지? 그가 실제로 있는 거였을까? 그는 무엇일까?
그렇게 며칠이 지나고 그 사건은 서서히 기억 속으로 잊혀져 갔다. 온몸이 뻐근해서 오픈하기 전 잠시 온탕에 몸을 지지려고 평소와 달리 목욕탕 오픈 2시간 전에 왔다. 2달이 넘도록 항상 해오던 일이지만 이른 새벽, 아직 해가 뜨기도 전에 불이 다 꺼진 목욕탕 문을 열고 들어올 때면 말로 설명할 수 없는 공포감이 내 몸을 감싸온다. 아, 이 느낌은 언제쯤 사라지려나. 아마 이 분위기는 그 누구도 상상할 수 없을 것이다. 온탕에 뜨거운 물을 틀고 냉탕에 차가운 물을 틀어놓으려고 밸브에 손을 얹는데 뭔가 이상했다. 분명 어젯밤에 물을 빼고 집에 갔는데 냉탕에 물이 차 있었고 심지어 살얼음이 얼어 있었다. 이상하다. 분명 어제 물 빼놓고 갔는데. 하루 동안 쓴 물이라고 하기엔 너무나 깨끗했다. 마치 마셔도 아무런 문제가 없을 정도로 깨끗해 보여 그대로 두기로 했다. 온탕의 물 온도는 살짝 뜨겁지만 몸을 지지기엔 알맞는 온도였다. 손님들은 생각보다 많아서 매출은 걱정이 없는데 저번 핏물도 그렇고 이상한 소리가 들리는 것도 그렇고. 살다 보면 그런 적이 있지 않은가? 의식하지 않았을 때는 보이지도 않았다가 한번 의식하거나 보이는 순간부터 신경을 안 쓰려고 해도 계속 신경 쓰이는. 지금 화면 오른쪽 위에 당신들을 쳐다보고 있는 눈처럼 몸의 피로가 녹아내리는 듯한 기분이 들며 스르륵 잠에 빠진다. 얼마나 잔지 모르겠지만 아직 밖이 조용하고 어두운 걸로 봐서는 그리 오래 잔 것 같지는 않다. 몸이 꽤나 괜찮아진 것 같으니 나가서 오픈 준비를 해야겠다. 어디선가 익숙한 웃음소리가 들려온다. 누군가 들어온 건가? 내가 들어오고 나서 문을 잠그고 아직 열지 않았기 때문에 그건 불가능하다. 이 목소리 어디서 들었던 거지? 익숙하지만 기분 나쁜 웃음소리. 마침 먹을 게 다 떨어져서 배가 고팠는데 다행이구만. 이렇게.
이렇게 제 발로 식량이 되길 자초해주니 아직 세상은 살만하구먼 그래. 지키라고 한 것은 다 이유가 있기 때문에 지키라고 하는 거지. 그럼 잘 먹겠네, 젊은이.